주셨고 구약도 유대교 회당의 관점에서도 설명을 해주시고 또 바울 신학의 관점에서도 이 배필의 원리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 총정리를 해주셔서 이제 성도님들께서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배필인 교회, 즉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어떤 관계, 어떠한 교제를 갖고 사는 것이 건강한 신부와 교회로서의 모습인가, 그런 부분들을 설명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매 시간이 그렇지만 우리 교수님들을 통해서 주시는 이 말씀, 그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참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손은배 교수님께서는 배필의 원리를 교회론과 연결지어서 말씀하셨고, 또 우리 변순복 교수님께서는 구약에 나타난 그런 체계적인 그 배필의 원리가 어떻게 발전해 가는가 하는 것들을 말씀하셨고, 김철원 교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언약과 관련해서 정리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이렇게 좀 흩어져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묶으면 결국은 전 목사님이 강조하시는 창세기 2장의 배필의 원리, 이 배필의 원리의 핵심은 혼인잔치, 그렇게 정리가 될 수 있고, 혼인잔치의 백미는 뭐냐 하면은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에서 결론 지어지는 새 예루살렘으로 종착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전체 우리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영감으로 계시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기록해서 주셨는데, 이 말씀이 점차 기록해서 발전해 가시는 이 말씀을 보면 처음에는 작은 씨앗이었지만 이 씨앗이 자라서 숲을 이루고 열매를 맺고 그 모든 과정 결론에는 결국 계시가 종착지인 요한계시록 22장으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흐르는 과정을 우리가 다양한 관점에서 볼 수가 있지만 그 관점을 하나로 관통하는 것이 김철원 교수님이 지적하셨던 그 언약 신학을 통한 성경의 이해, 또 이것을 우리 손원배 교수님을 통해서 하자면 구속사의 이해를 통해서, 또 우리 변순복 교수님을 통해서 주셨던 말씀은 구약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서 어떻게 이것이 방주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연결되는가. 참 이게 결국은 마치 우리가 호텔에 가서 뷔페를 먹을 때 가서 보면은 아주 맛있는 음식들이 다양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
저는 오늘 우리 교수님들이 각자의 관점에서 주신 말씀이 마치 오늘 만찬석에 뷔페를 먹는 것처럼 다양하게 이렇게 전공에 따라서 관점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셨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 말씀이 얼마나 깊고 오묘한지, 각자의 필요에 따라서 얼마든지 취하고 먹고 또 교제하고 나눌 수 있는가 하는 그것을 오늘 또 역시 실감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 1장에 나타난 창조를 통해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제 창세기 2장을 통해서는 배필의 원리를 통해서 또 어떻게 계시가 발전해 나가는가를 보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과 더불어 맺으신 그 결혼 혼인잔치, 참 이 자체를 생각하면 숨이 막힐 정도로 하나님께서 참 진흙과 같은 티끌과 같은 우리 자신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당신의 배필 삼으셔서 마지막에는 범죄하여 타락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다시 구원해서 다시 우리를 그 혼인잔치로 초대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사랑, 참 이것 때문에 참 저희들이 잠 못 이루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그래서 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찬양하고 감사하며 기도하고 할 때에도 이 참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때는 감당이 안 되는, 그 깊이를 이해하려고 할 때, 그 넓이를 이해하려고 할 때, 길이를 이해하려고 할 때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측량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endless love, 하나님의 이 사랑을 가리켜서 그래서 언약적인 사랑이라고. 그 언약적인 사랑의 하이라이트가 뭡니까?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같이 연약하고 범죄하고 참 하나님 앞에서 늘 다짐하지만 다시 제자리에 있고 뒤로 물러가고 하나님의 마음에 참 못을 박는 이런 연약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십자가의 원수와 같은 우리 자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아까 변순부 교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오늘 또 중요한 말씀을 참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스라엘 저희 애굽의 열 재앙이 임했을 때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지 않아요? 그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첫 번째 태생, 사람이든 짐승이든 장자가 다 죽었는데 그들이 죽을 때 하나님께서 쓰신 비책이 뭐냐? 이스라엘을 장자로 세우셨다. 저는 오늘 교수님들 말씀 통해서 은혜를 받았지만 오늘 변순복 교수님을 통해서 주셨던 그 유월절의 백미, 야, 이것이 저한테 또 굉장히 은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그 말씀의 과정 속에서 오늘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배필의 원리를 통해서 많이 있지만 제가 시간이 많이 가서 두 가지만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무한한 은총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내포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김철훈 교수님께서도 이 커버넌트에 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unilateral한 그런 하나님의 일방적인 독보적인, 그래서 이것은 contract하고 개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건 세상에서 give and take로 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사용하실 때 사용했던 이 커버넌트라고 하는 이 개념 자체는 나와 상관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directly one to one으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셨는데 참 그분의 이 언약의 일방적인 사랑에 비하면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그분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나 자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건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사람 같지도 않은 나를, 인간 같지 않은 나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파트너로 삼으셔서 배우자로 삼았다. 이게 혼인잔치의 원리 아닙니까? 그게 창세기 2장의 원리예요. 배필의 원리예요. 근데 이것을 그리스도와 관련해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았다. 뭐 다양한, 아까 김철원 교수님께서 또 이걸 여러 구약의 신약에 따른 성경 말씀들을 다양하게 주셨는데, 그래서 이 배필의 원리 자체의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 하나님의 은혜의 신학이 거기에 중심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창세기 1장에서부터 2장에서부터 끝없이 쭉 마치 시냇물처럼, 그래서 마지막에는 바다로 흘러가듯이 은혜의 강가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배필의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왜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같은 사람을 당신의 파트너로 삼으셨느냐? 이거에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깨닫지 몰랐던 사도 바울이 늦게서 이 은혜를 깨달은 다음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결국 은총의 신학이에요.
뭐 이 은총의 신앙하자면 교회사에서는 초대교회를 대표했던 성 어거스틴이 있어요. 어거스틴 같이 못된 놈이 어디가 있었어요? 그렇게 마치 청개구리처럼 동으로 가라면 서로 가고 남으로 가라면 북으로 가고 지 멋대로 산 사람이 이게 어거스틴이었어요. 그러나 그가 어느 날 주님을 만난 다음에 그가 온전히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래서 어거스틴이 마지막에 그의 신학을 정리하는 가운데 나의 삶에 나의 신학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은총의 신학자가 됐어요. 그렇게 자기 자신 셀피시했던 사람이, 자기만 알았던 사람이, 엄마가 기도해도 비웃고 놀리고 했던 그런 사람이 오히려 교회에 가서 목사님에 대해 조롱했던 그 사람, 어거스틴의 스승이 암브로스 아니에요? 아무도 부럽지 않은 사람, 암브로스. 그런데 가가지고 설교하면 비판하고 발음이 틀리네, 뭐 말이 과격하네. 요즘에 그 딴지 부리는 놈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 목사님 설교하면 여기서 저기서 딴지 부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들이 뭘 알아서 하겠어요? 어거스틴도 뭐 모르고 가서, 이 사람이 옛날에 수사학을 좀 공부한 사람이거든. 문장이 뭔지도 알고 좀 머리는 똑똑한 사람이야. 근데 암브로스한테 가가지고 설교도 그 어머니 모니카가 은혜 좀 받아라 그러면 은혜 안 받고 청개구리처럼 염장이나 질르고 말이야. 그러던 사람이지만 어거스틴이 은혜를 받고는 은총에, 하나님의 사랑에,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을 그렇게 사랑하시느냐, 그게 감동해가지고 그게 신학을 결론으로, 그의 신학을 은총의 신학으로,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 응? 그렇게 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교수님들이 주시는 이 혼인잔치의 이 배필의 원리를 통해서 참 우리가 단순하게 듣고 지나갈 내용이 아니에요. 결혼하신 분들은 남편과 아내로서, 결혼하신 분들은 또 처녀와 총각으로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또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신랑과 신부의 관계에 대해서 지금 생각하고 적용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이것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마지막 두 번째로는 뭐냐? 배필의 원리의 또 다른 백미는 뭐냐? 순결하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교수님들이 주신 말씀의 요지가 그거예요. 구원론을 얘기하든 교회론을 얘기하든 언약론을 얘기하든 성막론을 얘기하든 방주론을 얘기하든 모든 것에 뭐냐? Be holy. 그래서 우리 스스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셨던 레위기 11장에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배필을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be holy, 거룩해지는 거예요. 성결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가 결혼생활 하다 보면은 짜증나고 화나고 어떨 때는 막 마음이 무겁고 사실 금방 천국에서 지옥으로 가고 이런 일들이 하루 한두 번 발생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가족은 늘 날마다가 천국이고 낙원이고 그렇습니까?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결혼 약속할 때는 어떻게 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병들거나 건강하나 약속하지만 돌아서서 신혼여행 가서 싸우잖아요. 그리고 애들 낳고 싸우고, 참 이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철이 들지 않는 것 같아. 이게 우리의 숙제예요. 이게 고민이에요. 고민이야. 참 그런 과정인데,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배필의 원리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교회를 사랑했다. 교회를 사랑할 때 예수님의 모습은 뭡니까? 완전한 자기 희생 아닙니까? 교회를 세우시면서 요구한 적이 없어요. 완전한 자기 희생. 그렇듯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의 신부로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의 다짐은 뭐냐? 우리도 주님처럼 be holy, 주님처럼 거룩을 추구하고 그래서 당신의 형상을 닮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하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경 한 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2절, 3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여기 보면 우리가 장차 들어가게 될 새 예루살렘에서 주어질 신랑과 신부의 파이널 페스티벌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걸 생각하면서 한 주간도 우리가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처럼 나도 거룩해져야지, 성결해야지, 이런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2절, 3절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2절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우리 모두의 마지막 우리의 꿈입니다. 우리가 가서 누리게 될 나라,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이 말씀을 생각할 때는 에덴 동산을 여러분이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진짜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은 내일 결혼한다 그러면 잠이 옵니까 안 옵니까? 뭐 대답을 안 하니까 저 표정은 알 수가 없네. 참 설레는 순간 아닙니까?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에요. 그런데 참 이 말씀을 마지막에 생각해 보세요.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저게 뭐겠어요? 정조, 순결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주님은 100% 완전한데 우리가 신부로서 완전히 쓰레기같이 살면 되겠습니까? 요즘 쓰레기들이 얼마나 많아 주변에. 뭐 주사파를 비롯해가지고 뭐 한 교회에서 뭐 이상한 신학이나 가르쳤었고, 그 개똥철학 하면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 자신들을 남 비판하기 전에 우리 자신들을 볼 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주님은 100% 정조를, 그의 순결을, 그의 모든 것을 우리한테 다 주었어요.
원하는 대로. 지금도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 아니야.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원할 때 우리는 주님의 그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합니까? 이게 안 되잖아요. 오늘 이 말씀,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게 뭐냐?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드릴 것은 정조밖에 없어요. 가장 숭고한 아름다운 것, 그 한 가지. 그런데 아까 교수님들도 말씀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금송아지를 섬기고 세상을 사랑하고 그래서 섬길 자를 거부한 거죠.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에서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우리는 오직 예수로, 오직 예수 한국으로, 자유통일로 우리의 꿈이 하나로 쭉 목표를 향해 나가야 될 텐데, 전 목사님이 추구하시는 그 신학을 따라서, 신앙을 따라서 애국운동으로, 심지어는 우리가 Back to Jerusalem까지 나갈 수 있는 이런 그 신앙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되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정리는 우리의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다 내어주고 온전히 헌신하며 희생한 것처럼, 피 흘려서 물 흘려서 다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마지막 남은 한 가지, 우리의 진심을, 우리의 정절을 그분께 드림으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이런 크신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